누가 라면 먹을 사람?
네, 오늘 먹어볼 과자는 오도독 오독 오독 꿀 바른 옥수수 콘스낵이라고 되어 있는데, Corn nuts, 콘넛, 네, honey roasted corn 돼 가지고 옥수수가 팔십이 퍼센트, 팔십이 점 오 퍼센트, 꿀이 일 점 칠오 퍼센트 돼 있고 삼십오 그램짜리입니다. 음, 페이볼렛이 회사 이름인가 보죠? 처음 보는 회사의 처음 보는 제품인데 콘넛이고 옥수수, 설탕이 십 퍼센트가 들었다고 그러네요. 삼십오 그램에 십 퍼센트면 삼 점 오 그램이겠죠? 거기다 꿀이 들어갔으니까 조금 더 들어가, 더 한 오 그램 이상, 어, 당분이 들어갔을 것 같고, 해바라기 씨유, 꿀, 정제염, 미국, 어, 미국 거고, 선 오브 타사, 이광 인터넷에서 수입했고요. 수입원은 금호. 복잡하기도 하여라. 예, 옥수수의 고소한 맛을 그대로 느끼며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새로운 개념의 옥수수 스낵이라고 그러는데, 요즘 그 수입 과자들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, 음, 이건 구백 원 주고 구입을 했는데요. 어떻게 보면 좀 비싸다는 느낌도 드는데 맛이 중요한 거죠. 뭐 맛있고 뭐 안에 실속이 있다 싶으시면 또 괜찮을 것도 같기도 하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, 이런 거 많이 봤죠. 이런 거 과자도 판매하는데, 옥수수 과자. 네, 딱 그 맛이네요. 이거 그, 그 뭐야, 이거 저 술집 같은 데 가시면 그 기본 안주로 이렇게 주고 그러는 거, 그중에 옥수수 깡냉이 그런 거 같은데 좀, 좀 달짝지근하네요. 그런 데서 주는 거는 좀 깡냉이처럼 그냥 바삭한 맛만 나는데, 여기에는 그 꿀하고 설탕 범벅을 해가지고, 예, 좀 달짝지근한 맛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음. 개인적으로는 이게 단맛보다는 그냥 그 담백한 맛이 좋은데, 뭐 단맛 좋아하시고 옥수수 좋아하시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. 근데 조금 옥수수라서 그런지 딱딱하기는 한데 뭐 그렇게 심하게 딱딱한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음, 이빨 안 좋으신 분, 뭐 저희 부모님처럼 뭐 틀니 끼신 분들은 힘드실 것 같기도 하고, 예. 아무튼 바삭한 맛으로 드시기에는 <coughs> 괜찮을 것 같으니까 <coughs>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